예전에는 그 원단이 굉장히 귀했었기 때문에 요만한 것도 버리지 않고 다 모아서 뭔가 생활에 필요한 소품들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규방 안에 있는 여인들이 만들었다라고 해서 규방공예라고 불려지고 있어요. 손으로 했던 작업한 거는 뭐라고 해야 되나, 맛이 틀려요. 뭔가 이렇게 만져봤을 때 손맛이 느껴지는 거예요. 자연스럽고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그런 느낌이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전시 기간 동안에는 항상 제가 만든 작품을 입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전시장에 걸려있는 옷뿐만 아니라 작품뿐만 아니라 제가 입고 있는 옷도 작품인 거예요. 걸어다니는 작품이죠, 한마디로.